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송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네 살 성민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한 살 김나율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열 살 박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열두 살 김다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년생 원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세 살 김다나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수혜인데요. 수혜는 처음에 엉뚱하고 소심했지만 친구들과 사귀면서 더 활발해진 친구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가이라는 역할이고요. 가이라는 역할은 카리스마 있고 리더십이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저는 주영이를 맡았고요. 주영이는 뭔가 시크하고 모범생 스타일인데 뭔가 모범생 스타일인데 뭔가 도도한 그런 친구예요.
제가 맡은 역할은 나람이라고 하고 음, 분위기 메이커이고 활발한 친구인데 중간에 삐져가지고 화를 많이 내요.
어, 이주영이라는 친구였는데요. 어, 생각보다 친구를 잘 챙겨주고 김칫국도 마시면서 약간 겉바속촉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활발하면서 쿨하고 친화력이 좋은 가이 역할입니다.
일단 이름은 나람이고요. 성격은 활발하고 발랄한 친구예요. 그리고 삐지면은 잘 안 풀리는 성격입니다.
나쁜 친구들이 저희 친구를 괴롭힐 때 나람이가 그만해 그만하라고, 얘는 내 친구란 말이야, 내 친구한테 손 떼라고 라고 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 친구를 지켜주는 모습이 멋져서.
기억에 남는 스토리는 육신이고요. 육신에서 화해하면서 그 손잡고 걸어가는 그 장면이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오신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싸우면서 그런 주영이, 가이 이런 친구들이 더 우정이 <laughs> 돈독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오신이 기억나요. 왜냐하면은 다른 신보다 그게 훨씬 더 오래 걸렸었어요.
나람이와 같이 화해하는 장면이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신에 나오는 싸움 장면이 제일 인상이 깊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장면이 다른 장면보다 제일 길고 어려워서 기억에 남았긴 한데 슬픈 감정하고 화난 감정, 뭔가 표정들이 많아서 그래서 좀 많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저는 맨 마지막에 다 같이 손을 잡고 뛰어가는 장면인데요. 이유는 다 같이 화해를 하고 손을 잡고 뛰어가는 장면이 친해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저는 맨 마지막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